진짜 고급 스시 오마카세 집의 스시는 왜 더 맛있는가? 시작! 사실 초밥이라는 게 예를 들면 연어 초밥이다 하면은 초밥에 연어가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가게를 가나 연어 초밥 맛이 그렇게 다르지는 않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초밥에 특색을 주는 요소가 있어요. 제가 저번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예약하기 힘들다는 스시집 스시인에 다녀왔었는데요. 거기는 스시 한 점 한 점마다 거의 가게만에 뭔가를 조금씩 올려줘요. 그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는 녀석들이 바로 야꾸미라고 하는 녀석인데요. 좀 특색을 보여줄 수 있는, 초밥에 변주를 줄 수 있는 녀석인데, 뭐 예를 들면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바로 차이브예요. 차이브. 쪽파같이 생겼거든요. 근데 향을 맡아보면 약간 쪽파에다가 마늘 바게트 섞은 냄새? 근데 왜 꼭 차이브를 넣냐? 잘 갈리고 입에 걸리는 게 없어요. 절구! 절구통에다가 여기다가 가장 많이 조합을 하는 게 차이브 플러스 바로 생강입니다. 생강. 생강은 근데 진짜 차이브의 백분의 일 정도 싹 빻아주는데 여기다가 소금을 살짝 넣는 걸 좋아해요. 제가 최근에 김밀란 셰프님을 만났었는데요. 이 음식에 소금 간을 해주는 거는 간을 맞추는 것도 있지만 재료가 가지고 있는 선명도를 높여준다. 트위스트 페이스트가 될 때까지 계속 그냥 갈아주면 돼요. 이렇게. 이게 이제 초밥 위에 올린다 그랬잖아요. 그럼 약간 좀 기름진 애다, 좀 여기 toxic함을 넣고 싶다 하면은 여기다가 디종 머스타드 진짜 살짝 싹 갈아주면 여기다 이 향을 지켜줄 수 있는 약간의 올-, 오일류 그냥 진짜 조금만, 진짜 곱게 갈아야 돼요 이거. 향수로 뿌리고 싶을 정도? 싹 긁어 모아가지고 야꾸미가 완성인 거죠. 이게 그냥 한번 먹어보면 사실 맛이 있진 않아요. 파 덩어리야. 근데 이게 초밥이랑 만났을 때 진짜 미쳐요 그냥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초밥은 무슨 초밥이냐? 바로 전갱이입니다. 지난번에 전갱이 영상 찍고 남은 걸로 재활용하는 거 아닙니다. 아까 말한 이 차이브 생강 야꾸미랑 가장 잘 매치되는, 항상 국물로 나오는 게 이 전갱이에요. 스즈메한 전갱이고요. 문단속을 안 했기 때문에 뼈를 뽑아줘야 된다. 칼 등으로 껍질 쪽 잡고 그냥 쓱 톱질해주면 이런 식으로. 아! 아무것도 안 올린 거. 일단 첫 번째로 no 야꾸미 존. 이것도 맛있긴 해요. 음. 와, 미치겠다. 아, 초밥 맛이 두 배 좋아지는데? 왜 안 올리는지 궁금한 정도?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야꾸미큰!